LG 그램의 혁신적인 기술을 경험해보세요. LG 그램 프로 360 16TD90SP KX56K Ultra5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16GB의 넉넉한 램과 256GB의 빠른 SSD 저장 공간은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해주며 360도 회전 가능한 터치스크린은 다양한 사용 환경에 맞춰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사용자들은 더욱 향상된 속도와 효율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감탄하며 이보다 더 좋은 노트북은 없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LG 그램 프로 360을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